굽타티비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. 화려하게 온천과 쇼핑 완벽하게 마무리를 하고 오락실에 가서나 개폭망하고 말았다. <laughs> 와, 따 니김이 존나 장관한데 이틀 동안. 와, 씨발, 그 2000장 2000장 이틀 동안 4000장 빨리 보다. 와, 이래 된다니까. 이 오락실이라는 게 이게, 이게 장가라면 용 빼는 재주 있어서 안 돼. 강남매는 빼고는 안 된다. <laughs> 그 장가났는데도 돈 따뿐다. 와, 씨발, 그 사람 돌아보겠네, 형님. 와, 그러니까 알이 많이 있으니까 돈으로 때리면은 그냥 막 한 돈 10,000원 넣고 15,000원 넣고 안 되면 버리면 되는데, 알로는 셀이 알이 만 개, 알이면 2만 개 가까이 있으니까 셀이 밀어보거든. 그러니까 돈을 알을 많이 가 있으면 안 돼. 찾아야 돼. <laughs> 알겠어. 족 같은 거. 와, 만 한 3, 4천 개, 만 한 3천 개, 만 3천 개밖에 없다 지금. 좆됐다. 다 빨리 붙다. 와. 와, 무지막지하게 빨아당기구나. 이 어떻게 빨아당기냐면, 이 마들이 이제, 그러니까 내가 굽타가 항상 말하지만은, 굽타가 이제 다시 정확하게 잘 들어야 존나 중요한 거다. 존나 중요한 겁니다. 여러분 잘 들으세요. 지금 이 순간부터. 회원 여러분, 뿅아리를 안 할게. <laughs> 이 프라자라는 이 아들 있잖아. 프라자라는 이 오락실의 이 기술이 일반 오락실에서는 흉내를 못 낸다. 어떻게 빨아당기느냐. 아침에 존나게 나오는 것처럼 낮은 탑에 5연타, 낮은 탑 한두 개 하고 5연타, 또 낮은 탑 한두 개 해가지고 7연타 해가 한 1500, 600개를 딱 줘. 그러면 어떻게 되노? 오키도키를 이제 계속 치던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이거 오늘 다이, 내 다이가 좋구나. 내리막 물론 타는 다이도 있고, 내리막은 이제 빡 시작하자마자 천장 가거나 막 내리막 타는 다이 있잖아. 그건 또 버리지를 못해. 왜 그래? 야, 내 아침에 막 400, 500 맨깔때기로 돌리는데 400, 500 돌리고 버리는 사람이 있나? 거의 없다, 이 프라자에는. 그러면 천장 만약에 시작하자마자 700, 800 갔다. 그럼 다음 탑 안 보고 버릴 사람이 없다고. 단 한 명도 없어. 한 명 있을까? 한 명도 없다. 응, 없다, 없다. 내 장담할게, 없다. 빨리 이제 나오는 다이는 그런 식으로 나오고, 빨아당긴 다이는 그런 식으로 빨아당겨. 이제 다른 극단적인 다른 예를 들은 거다. 그래 빨아당기다가 이제 나온 다이들 있지.
およそ300
나온 다이들을 싹 꼬시면서 더 나오는 것처럼 싹 꼬시면서 한 두 탑, 세 탑에 다 빨아당기본다.
専用レーンがあります。
나온 거를. 그래가지고 자기 돈까지 한 5, 6천 원 더 들어간다, 이가. 그럼 불 딱 주거든.
およそ300メートル 先、左 専用レーンがあります。
연장이 와. 불을 그냥 주는 게 아니고 단타 주면 안 돼. 여기서 단타를 주면은 <laughs> 연장을 안 주면, 만이다.
ご注 意ください。
좋됐다. 연장을 안 주면은 연장을 안 주면 사람들이 버리고 가쁘거든. 그러니까 2연타나 3연타 정도 딱 준다고. 그럼 뭐고, 아, 뒤에 그림을 확인해야 되겠다 생각이 딱. 내일 우리 일찍 나갈 거니 절로 가자. 저도 많이네. 아, 많이, 씨발, 많이. 아, 이거 돼야 되는데, 그만. 그래갖고, 이, 이제, 2연타, 3연타, 그것도 좀 특수불 같은 거 있잖아. 얄궂은 거 특수불 탁 섞어가지고, 그러면 어찌되는 사람이, 와, 이 특수불 한 다이 버리면 안 된다. 이제 이 사람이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거든. 오키도키 치는 사람은 내가 말하는, 굽타 말하는 거 뭔지 알기야. 특수불 같은 걸 딱 섞어가지고 2연타, 3연타를 딱 준다고. 그러면 이제 일반 사람들이 생각할 때, 와, 이거 특수불 왔다. 버리면 안 된다. 아, 자, 일단 저로 가자. 버리면 안 된다. 흡 한다 또. 특수불을 딱 줘가지고 이제 못 버리게 딱 만들어. 그래가지고 이제 자기 돈 더까지 이제 야, 1500개 이기다가 임마 자기 돈까지 들어가면 어찌되는 사람이, 와, 이씨. 그걸 그냥 버리고 나올 사람이 잘 없단 말이야. 그러면 그 다음 탑이 이제 막 천장 가보는 거라. 대놓고 바로 대놓고 빨아당기 보는 거야. 이제 그러면 이제 용 빼는 재주가 없어. 용 빼는 재주가 있어도 이제 이거는 무조건 엮여 뿌는 거야, 이거는. 그래 되면 그런 식으로 작업을 치뿌는 거야. 프라자라는 이 오락실이. 그러니까 사람들이 엮여 뿌는 거라, 이게. 그래가지고 이제 내리막 타는 다이들 설명해 줄게. 내리막 타는 다이들은 한 대 있지. 내리막 타는 다이들은 이제 내리막 타면 이제 내리막 타는 사람들이 이제 출발선이 마이너스 2000선이거든. 2000선. 마이너스 2000선 가면은 아, 티 올라온다. 이제 요런 생각을 가지고 쑤시야. 그러니까 마이너스 2000선 딱 가가지고 세네 개 바로 뭐 단타 벅 끝나 이런 경우는 잘 없다. 마이너스 2000선까지 가면서 있다 이가 세네 개 팍 나오면서 특수를 섞어가 세네 개 팍 나온다. 그러면 어찌 되노 사람이. 짐이 오늘 존나 많다. 좆됐다. 자, 기다려라. 세네 개 벅 섞어가 나오거든. 그러면 이제 그걸 또 버릴 놈이 없는 기라. 와, 2500선 봐야 됐다. 3000선 봐야 됐다. 그래 엮여 뿌는 거라. 그래가지고 마이너스 3000, 3500선 가가지고 한 5연타 딱 나와가지고 다 끝나뿐단 말이야. 그렇게 엮어 뿌는 거야. 이 프라자라는 놈들이 이 어마무시한 놈들인 게 일반 오락실, 그러니까 그 작업이 있다, 이가. 굽타가 지금 말하는 그 작업이 일반 오락실에서는 그런 작업을 칠 수가 없다. 그런 재주가 없다 말이야. 다 들었습니까? 일반 오락실에서는 그냥 좀 돌리다 안 되면 다 버리고 32 그냥 5연타 7연타 나오면 32 버리고 다 집에 가뿐다고. 잠시만.
개온, 타마야, 원더랜드 뭐 이런 오락실 있지. 얄궂은 뿅아리 오락, 족밥 오락실. 아침에 5연타 나오지. 레귤러 뭐 한두 개 섞어가 5연타 나왔다. 32, 33에 다 집에 가본다. 돈 10,000원, 12,000원 따가지고 다 집에 가본다고. 그러니까 그런, 주시죠, 하나 주시죠. 그러니까 그런 프라자 말고는 그런 작업이 프라자 말고는 그런 작업이 안 되는 거야. 그런 오락실에서는 회수를 못 한단 말이야. 그러다가 이제 옆에 이제 10대 중에 2대 정도 있지. 2대, 3대 정도. 10대 중에 2대, 3대는 무조건 일격에 3, 4천매, 4, 5천매, 7천매 막 10대 중에 2대, 3대는 북 쏟아지뿐다. 그런 식으로 돈 뭐 10,000원, 15,000원 넣으면은 3, 4천매씩 쏟아지쁘거든. 그래가 완전히 보여주는 다이들 7천매 이런 거 일격에 나와본다. 일격에. 그래가지고 막 아침에 시작하자마자 막 5, 6천매 나와가지고 32에 버리고 그런 사람 가보거든. <laughs> 6천매 뽑았는데 어떤 놈이 바로 그런 사람들은 막 완전히 막 논 아프지. 이제 그런 보여주는 다이들, 와 나도 된다, 나도 잡을 수 있다, 이제 이런 그 보여주는 다이들 있지. 프라자.
다음에 와서 또 해라.
아 그렇지, 그렇지. 그러니까 아 다른 오락실에서도 그렇게 작업 치면 안 되면, 다른 오락실에서는 그렇게 쑤시는 사람이 없다. 그냥 아예 시작해서 아침에 한 3,000원 넣고 5연타 나오지. 32에 버리고 다 집에 가본다니까. 다음 그림을, 다음 연타를 보고 미는 사람이 없다고. 알겠어? 그렇기 때문에 프라자라는 이 오락실은 지하물이 날고 기는 재주가 있어도 안 엮이고 싶어도 안 엮이고 싶어도 무조건 엮이보는 거야. 이거는 굽타 같은 사람도 앞에 천장에 뭐 오늘 앞에 천장 두 개 있고 깔짝깔짝 나온다. 50몇에 버리지는데 밀었더만 천장 가보고 막 비광에 나 끝나본다. <laughs> 그 안 엮이겠나 니 같으면은 한 200, 300 돌리려고 생각했는데 하다 보면 그게 안 된다고. 또 무조건 엮여 뿌는 거야. 이 프라자라는 놈들이 진짜 대단한 놈들이다. 나는 이 프라자한테 완전히 반해뿌다. 빨아 땡길 때도 어마무시하게 미친 듯이 빨아 땡기쁘고 나올 때도 미친 듯이 나와보거든 이 집이. 그러니까 사람들 입장에서는 이게 씨발 거 뭔지. 형님 제 말 맞지? 사람들이 돈 꼴면서도 와 씨발 거 역시 프라자는, 사람들이 돈을 꼰 사람들도 있다 이가. 와 역시 프라자는 족 같은 거 어마무시하게 빨아당기네. 족 같은 거. 와 뭐 이런 게 있노. 돈은 다른 사람 있지. 와 이래 많이 나오나. 역시 프라자.
보라색 장사하기 얼마나 좋노. 다른 집에서는 이 개씨발 그래 빨아당기고 아무도 안 오거든. 다른 집에서는 그래 빨아당기면 아무도 안 온단 말이야. 근데 이 프라자라는 데는 빨아당기면 땡기는 대로 나오면 나오는 대로 이렇게 부르기야. 집에 다 왔기 때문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오늘 가시마스.